지혜는 자신의 아들들을 키워주고 자신을 찾는 이들을 보살펴준다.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은 생명을 사랑하고 이른 새벽부터 지혜를 찾는 이들은 기쁨에 넘치리라. 지혜를 붙드는 이는 영광을 상속받으리니 가는 곳마다 주님께서 복을 주시리라. 지혜를 받드는 이들은 거룩하신 분을 섬기고 주님께서는 지혜를 사랑하는 이들을 사랑하신다. 지혜에 순종하는 이는 민족들을 다스리고 지혜에 귀 기울이는 이는 안전하게 살리라. 그가 지혜를 신뢰하면 지혜를 상속받고 그의 후손들도 지혜를 얻으리라. 지혜는 처음에 그와 더불어 가시밭길을 걷고 그에게 두려움과 공포를 몰고 오리라. 지혜는 그를 신뢰할 때까지 자신의 규율로 그를 단련시키고 자신의 바른 규범으로 그를 시험하리라. 그러고 나서 지혜는 곧 돌아와 그를 즐겁게 하고 자신의 비밀을 보여주리라. 그가 탈선하면 지혜는 그를 버리고 그를 파멸의 소나기에 넘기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어떤 사람이 스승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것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저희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저희는 그가 그런 일을 못하게 막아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러셨다. 막지 마라. 내 이름으로 기적을 일으키고 나서 바로 나를 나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이는 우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동장군이 거의 물러가는 모양이죠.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장 잘 요약하는 것이 산상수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줘라. 너희는 원수를 사랑해라. 이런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듭니까? 네. 그리고 뭐 오른뺨 때리면 왼뺨도 내줘라. <laughs> 그 다음에 또 뭐 겉옷을 훔쳐가면 속옷 줘버려라. 예수님이 그런 말씀 하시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런 이야기 들으면 아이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다는 입에 풀칠도 못한다. 굶어 죽기 꼭 맞다. 이런 생각이 딱 듭니다. 근데 인간은 무엇인가 하고 인간을 보는 관점을 따라서 그 사람의 인간관이 달라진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떤 분들은 인간은 보는 관점에 따라서 양복을 좀 입고 약간의 체면으로 위장을 했을 뿐이지 인간이나 동물이나 큰 차이가 없다. 그래서 인간은 털 없는 원숭이에 불과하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교회에서 뭐라고 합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모상이다. 그러죠. 이렇게 그 인간을 보는 관점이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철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인간은 뭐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냐? 인간은 동물과 신의 중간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말하자면 어떤 면으로 보면 신적인 면이 있고 또 어떤 면으로 보면 동물과도 같다. 그런 이야기죠. 제가 군에 어디 갔다 나온지 압니까? <laughs> 아이고, 그것도 보통 해병이 아니고 청룡 해병입니다. 근데 처음에 뭐 해병대가 뭔지 알았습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육군에 11월 달에 오라는 영장이 나와서 아, 그때까지 있으면 내 한 학년 늦어지는 거다 싶어서 그냥 무조건 제대 빨리 하는데 가겠다고 가다가 개학하려고 보탈사 가다가 갑자기 해병대 소령을 하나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그 해병대 갈 수 있냐 그러니까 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원해서. 그래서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그럼 집에 가 있어 내가 지원서 보내주겠다는 거예요. 아, 이게 옳다구나 하고 이제 해병대 지원해 갔어요. 그런데 해병대에 가서 가니까 참 견디기 힘든 게 한 두 가지 있었는데 그 중에 제일 힘든 것이 쌍소리 하는 겁니다. 전부 다 막 10원짜리 안 되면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게 막 그리 힘들고 피곤하대요. 또 하나 힘든 거는 뭐냐면 배고픈 겁니다. 군에서는 요즘 보면 그 신병 훈련 받는 사람이 먹고도 그 배가 든든하다고 보고프면 나옵니다. 나오는데 왜 그리 배가 고픈가? 위에서 뭐 줄줄이 다 떼먹는 거야. 그 여러 사람 다 떼먹고 나니까 밑에 남는 거는 뭐 얼마 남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식사라고 나오는 것이 보면 그 군에 보면 이렇게 손으로 잡는 이렇게 요만한 거 먹고 프라이팬 있잖아요. 그거 보면 싹 깎은 밑에 위에서 보면 밑에 바닥이 허연 그 보여요. 그걸 이제 먹고 또 국이라고 나오는데 또 그 먹고 촌에 가면 그 초가 지붕 썩은 있잖아요. 압니까? <laughs> 그 보니까 이 돌려보면 안에 두부 가루가 붕붕 떠있다는 거 보면 두부를 이렇게 넣는 모양이라. 그리고 그런 걸 갖다가 잘 건지면 콩나물 몇 개 걸립니다. 그걸 갖다가 먹고 부대 돌아오면서 몇 분 엎드려 뻗쳐 기합 받고 나면 그만 그때부터 배가 고픈 거예요. 그렇게 배가 고프니까 어떤 일이 나는가? 어떤 사람은 배가 너무 고프니까 다른 장교 식당에 나오도 먹고 남아 버리는 뭐 짬밥통 있잖아요. 그걸 주워 먹고 그 배탈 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 PX라고 그 빵 같은 거 팔고 있는 데 있잖아요. 그것이 이제 빵을 사 먹겠다고 돈을 주고 나면 그 돈 받고 빵을 손에 건네주잖아요. 손을 받기 전에 중간에 다 찝어버리는 거예요.
거기는 뭐 무슨 체면이고 뭐 이런 거 전혀 없어요. 너무 배가 고프면 하루 종일 입이 바짝바짝 입이 씁니다. 계속 그냥. 그런데 그걸 계속 이제 다음 밥 때까지 계속 기합을 받아야 되죠. 그런 상황에서 금빵 하나를 나눠 먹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너무 배가 고프니까 금빵 하나 주는 것도 큰 희생이고 주기 힘든 거예요. 그런 데서 보면 인간의 그 동물적인 본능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데서 이제 한 3년 지내다가 신학교 제대로 와놓으니까 처음에는 그 쌍소리가 그렇게 듣기 힘들지만은 나중에는 그 쌍시옷이 안 들어가면 말이 힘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20세기에도 그런 것이 인간의 본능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언제 살았어요? 지금부터 2000년 전에 로마 시대 살았어요. 지금은 노예 시장이라는 게 있습니까? 없어요. 뭐 우시장처럼 갖다 사람 내놓고 팔고 하는 그런 시장이 없잖아요. 물론 요즘도 뭐 뒤에서 인신매매하는 사람 있죠. 그러나 예, 장기 매매는 사람 살리려고 하는 것일 수도 있고, 예, 그건 이제 파는 사람도 있죠. 사람 죽여가지고. 그런데 그 당시에는 노예 시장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우라파 백인들이 노예 시장에 가서 흑인 노예들 잔뜩 사가지고 배에다 싣고 저 미국으로 싣고 갑니다. 태평양 건너서. 가다가 배고파 죽는 바다 던져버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그 옛날에 뿌리라는 소설 있죠. 예, 쿤타 킨테라는 사람 자기 조상들이 그렇게 살아온 거를 쭉 써놨죠. 그 노예 무역이라는 게 그 당시에는 상당히 수입 맞는 장사였어요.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그런 때에 예수님이 사셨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어떤 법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런 말이 있죠. 그렇죠? 무슨 말입니까? 남이 뺨 때리면 나도 뺨 때리고, 남이 내 눈을 빼면 나도 눈을 빼야 되고, 그러니까 똑같은 법으로 복수, 동태 복수법이라는 겁니다. 그게 그 당시 법이었어요.
근데 거기에 그 시대에 사람들에게 원수도 사랑해라. 오늘 밤 주면 왼밤에 돈 내줘라. 속옷을 가져가면 그것도 줘라. 이런 그 말씀을 하면 요즘도 너무 현실을 모르는 분이다 이렇게 하지만 그때는 얼마나 더 웃기는 소리를 들렸겠습니까? 말이야 좋은 말이지만은 그렇게 살다가는 그걸 무지개 똑 맞. 21세기를 살고 있는 지금 우리들이 듣기에도 비현실적으로 들리는 그런 꿈 같은 말씀들을 그 당시 예수님이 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그런 말씀을 하면서 그런 사랑의 법이 지배하는 새로운 세상을 꿈꾸면서 그 세상을 위해서 사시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고 예수님은 스스로 자기 자신의 삶을 사신 겁니다. 예수님이 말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먼지 풀풀 날리는 그런 갈릴레아를 동분서주하면서 왔다 갔다 하신 겁니다. 노예 시장이나 공개 처형이 사라지고 사형제도의 폐지가 점차 확대되고 있는 이런 시점입니다. 그리고 남녀 평등이 제도적으로 보장이 되고 요즘은 집에 강아지도 누가 그 오토바이 매가 그냥 끌고 가다가 죽으면 지금 처벌받습니다. 그렇죠? 그래 안 그래요? 동물학대죄 처벌받아요. 그런 것이 지금 우리 시대의 현실입니다. 근데 우리 시대도 그 말씀을 들으면 참 너무 안 맞다 이런 생각이 들 텐데 2000년 전에 예수님 그런 말씀을 하셨다. 각 사람의 인간다움을 측정하는 기준도 누가 참다운 신앙인인가를 가려내는 기준도 바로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얼마나 살고 있느냐 아니면 얼마나 살려고 발버둥 치고 있느냐 그게 달렸다고 할 수 있어요.
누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인가 하는 것도, 우리 뭐 집에 정교 고자 할아버지 몇 대 신자인데 우리는. 그리고 자랑한 사람 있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 집에는 뭐 신부가 몇이고 수녀가 몇인데, 또 우리 뭐 할아버지는 무슨 회장 뭐 회장 그런 것을 가지고 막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참 신앙인을 가려내는 기준입니까? 전혀 그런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도의 간디라는 분 알죠? 그리고 흔히 20세기의 성자라고 불리는 분인데, 어느 나라가 인도를 지배했습니까? 식민지. 예, 영국이 식민지 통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간디가 뭘 했냐고 하면, 우리는 힘이 없으니까 그 사람이 분들이 뭐 하면 그 우리가 동의한 법도 아니고 우리가 만든 법도 아니고 자기들이 편리한 법을 만들어가지고 우리에게 자꾸 지키려고 하니까 우리는 그 동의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에 안 들고 동의할 수 없는 법은 어기라 이게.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잡혀가고 형 받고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가서 그냥 당하자 우리는. 그게 소위 말하는 간디의 무저항주의입니다. 저항하지 않고 그냥 당해준다 계속. 그러니까 그런 어떤 현실이 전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그래서 스스로 신사의 나라라고 자부하던 영국이 전 세계에 그 야만성을 드러내면서 고발되고 비난받았습니다. 결국 영국이 물러났어요. 간디가 이겼습니까? 졌습니까? 이겼어요? 졌어요? 네. 우리는 그래서 간디가 한 유명한 말이 있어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 사랑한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미워한다. 구라파 사람들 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영국도. 그런데 그분들은 예수 이름만 내놓고 예수님 법을 사는 사람이 없다.
폭력은 폭력을 부르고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복음의 말씀들을 갖다가 그건 너무 비현실적이다고 그냥 지가 알아서 그냥 적당히라고 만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어떻게 보면. 군에서도 그냥 곧이곧대로 딱 하면 완전히 이제 고문관에 바보 취급을 받아요. 근데 처음에 그렇게 하다가 한참 지나면 다른 사람도 알아요. 저 아는 그런 애니까 저한테 그래 하지 마라. 나중에 그건 인정을 받습니다. 이렇게. 선으로 악을 이기는 싸움. 선으로 악을 이긴다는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죠? 한 대 맞으면 두 대 때리고 싶은 인간인데. 그래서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기기 위한 내 자신의 내면적인 자신과의 싸움을 하는 사람, 그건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일상의 삶 안에서 살아내어서 세상을 비춰야 됩니다. 자기 아들을 죽인 범인을 갖다가 신앙의 입장에서 자기 양자로 삼는 사람도 있어요. 그 범인이 참으로 회개해가지고 전혀 새 사람이 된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미우면은 사랑으로, 저주에는 축복으로, 박해는 기도로 응답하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 알아요, 사람들이. 근데 그렇게 사는데 제일 큰 장애물은 뭡니까? 누굽니까? 네, 내 자신이 제일 큰 장애물. 내 자신의 이기적인 생각, 욕심. 좀 더 자비로워지기 위해서 자기 자신과의 진한 싸움을 하는 사람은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싸움을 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세상이 새로워지는, 하나님 나라를 앞당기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이런 싸움을 도와주시고 함께하기 위해서 성체 성사로 늘 우리 안에 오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못 박는 사람들 위해서도 기도하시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이 자신과의 싸움을 어떤 때는 아이고 나 같은 건 안 된다 아무리 해봐도 그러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그 지치가 이제 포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자기 자신의 약함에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도움을 믿으면서 그런 노력을 할 때 우리는 참으로 살아있고 영적으로 성장해 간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성모울타리 이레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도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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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